전세 사기 피해를 당한 삼십 대가 오늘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. 올 들어 인천에서만 세 명째입니다.
더 이상의 죽음은 막아야 한다고 너무나도 절박하게 외쳤습니다. 이러한 와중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단 한마디 말조차 없습니다.
어디서 그렇게 많이 죽었다? 앞산? 그러니까 뇌진탕 이런 게 있었죠.
경찰관이 오지 않아서 그래요. 지연이가 안 와서 그래요.
폭력과 불법을 보고서도 이를 방치한다면 국가라고 할 수 없습니다.
이 윤석열 정권과는 같은 하늘에서 살 수 없다는 그 각오로 윤석열 정권 퇴진을 결정했습니다. 이제 우리가 살아남은 우리가 나서야 됩니다.